안녕하세요. 저는 광양제철고 10번 미드필더 박태용입니다. 제가 자신 있는 것은 뭐 경기장에서 빌드업도 자신 있고 뭐 볼 잡으면은 반대 오픈킥이랑 아니면 패스, 드리블 같은 게 자신 있습니다. 저는 전남 드래곤즈에서 뛰고 있는 한찬희 선수가 롤모델이에요. 이유는 뭐 미드필더에서 뭐 활동량도 많고 뭐 사이드로 뿌려주는 것도 막 잘하고 뭐 그래가지고 롤모델로 삼게 됐어요. 뭐 전반전부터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경기가 됐는데 뭐 후반전에서도 체력적으로 힘들었지만 뭐 찬스도 많았고 그랬는데 뭐 찬스를 살리지 못해서 뭐 아쉬운 경기였던 것 같아요. 백운기 끝나서부터 훈련도 얘들이랑 단체로 열심히 하고 뭐 부상도 있었지만 끝까지 전반기 끝날 때까지 저희 팀 선수들과 열심히 뛰어줘서 뭐 얘들한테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요. 뭐 앞으로 뭐 경기도 많으니까 뭐 팀 선수들과 잘 뭉쳐서 뭐 경기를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매 경기마다 뭐 공격 포인트는 한 개씩 올리는 게 제 목표고요. 팀 목표는 이번 다음 주부터 협회장배가 있는데 거기에서 성적 내는 거, 그다음에 챔피언십은 우승으로 뭐 팀 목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.